남편은 또다시 피눈물을 흘리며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바람핀 남편 피눈물 나게 하는 방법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오늘 방송 제목이 좀 과하죠. 네, 바람핀 배우자가 피눈물을 흘리는 건 뼈저리게 후회하게 만든다는 의미라는 건 다들 아셨을 겁니다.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돈 십 원 한 장 없이 집에서 내쫓아버리고 남편이랑 이혼을 하고 상간녀랑 같이 살게 하는 겁니다. 쓰레기보다 못한 불륜 관계를 사랑이라고 생각했던 남편이 상간녀와 같이 살면서 그 얄팍한 여자의 본질을 알아차리고 뼈저리게 후회하게 되는 게 가장 베스트한 복수 방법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너무 현명하기 때문에 가정도 지키고 아이들에게서 아빠의 존재를 없애고 싶지는 않습니다. 가정을 지키면서 피눈물 나게 하는 게 좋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그렇게 하려면 우리들 가슴에는 피멍이 들도록 견디고 또 견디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아픈 시간들을 버티고 가정을 지켜준 아내에게 미안하고 면목 없음에 우러나오는 피눈물이 진정한 피눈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바로 참회의 눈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내분들, 바람을 핀 행위 자체는 경중이 없이 똑같이 용서받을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외도 상황 이전에는 별다른 문제점이 없었고 가정에 충실했고 아이들에게도 웬만큼 사랑을 주었던 남편이라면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 말 그대로 사고처럼 바람이 났다고 하더라도 불륜 행위를 지속했다라는 건 그 행위를 멈추지 않고 이어나가려고 했던 남편의 의지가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바람이 나서 상간녀 만나고 돌아다닐 때는 도파민 분비로 제정신이 아닌 미친 상태라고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예전에 알던 내 남편은 죽었고 상간녀에게 미쳐있는 제정신이 아닌 금수보다 못한 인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남편은 일말의 죄책감도 없고 아이들 생각도 없습니다. 상간녀와 섹스하고 여행 다니고 즐길 방법들 생각밖에 없습니다. 둘 사이를 갈라놓으려는 아내들이 훼방꾼으로 느껴지고 귀찮은 존재일 뿐입니다. 즉, 정상적인 사고가 작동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남편이 바람난 걸 알고 아내들도 넋은 나가고 마음은 지옥이고 어떻게 해야 할지 방법을 찾지 못한 채 우왕좌왕하며 망연자실해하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들이라도 정신을 빨리 차려야 합니다. 바람나서 날뛰는 남편이 제정신이 아니기에 우리들이라도 정신줄을 단단히 동여매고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애쓰셔야 합니다.
물론 힘들죠. 눈물밖에 나지 않고 바람난 남편에게 왜 그랬냐고 따져 묻고 싶고 싸다구라도 날리고 복수하고 싶은 생각이 크실 겁니다. 근데 아내분들 호소하고 눈물 흘리고 설득한다고 남편이 정신을 차리던가요? 우리들이 따져 묻고 호소하고 설득했을 때 상간녀와 관계를 청산하고 사죄하고 반성하는 남편들은 정말 있긴 있습니다. 정말. 근데 상위 몇 퍼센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도 물론 있긴 하죠. 아주 드물긴 하지만요. 그 외에는 말로는 알았다고 하고는 뒷구녕에서 상간관계를 끝내지 못하고 상간녀와 연락을 취하거나 그냥 배째라 하고 만남을 지속하는 경우까지가 대부분입니다. 말로 좋게 해서 끝나지 않습니다. 끝난 척 하는 거죠. 이때 아내분들 대부분이 실수를 저지르게 됩니다. 소송 같은 거 해서 일을 커지게 하고 싶지 않고 남들이 몰랐으면 좋겠고 내가 소송을 해서 남편도 상간남 소송을 당하거나 직장에 폐해가 가는 상황을 만들고 싶지 않은 겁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희망과는 달리 그들은 더 철저하게 숨어서 만남을 지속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얼마 되지 않아 알게 됩니다. 이때의 배신감은 처음 알았을 때 배신감 곱하기 몇 배가 됩니다. 그리고 분노의 감정과 더불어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커지게 됩니다. 대부분 이때 상간녀 소송을 결심하게 됩니다. 그리고 정말로 둘 사이가 끝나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두려움과 불안감이 점점점 더 커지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때부터는 흔들리지 마시고 정말 직진하셔야 합니다. 상간녀 소송은 반드시 하셔야 하고 어떤 형사처벌이라도 어, 감내하고 둘 사이를 갈라놓겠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박살도 서슴지 않게 하시고 주변에 알려나가면서 타격을 줘야 합니다. 상간녀가 도저히 살 수가 없다라는 생각으로 불안해지고 위축될 때 남편과의 사이도 나빠지고 개싸움이 될 것입니다. 결국은 둘 사이가 정이 떨어지도록 싸움이 나야 끝나는 것입니다. 상간녀가 소장을 받고 남편에게 전화를 걸고 연락을 취해도 받지 않거나 아무런 대책을 세워주지 않을 때 상간녀들은 그 얇디 얇은 불륜관계에 대해서 자각하게 되고 어, 남편을 원망하며 그렇게 떨어져 나갈 것입니다. 대신 이때 아내분들은 남편을 절대로 공격하시면 안 됩니다. 때리거나 협박하거나 경멸하거나 욕을 하거나 하시면 안 됩니다. 남편이 바람이 나도 참고 견디며 아이들과 가정을 지키기 위해 묵묵히 있는 신사임당 같은 여자가 되어야 합니다. 마음 같아서는 남편을 더 패 죽이고 싶을 겁니다. 그런데 그건 차후에 남편이 정신이 돌아오고 나서 하셔도 됩니다.
지금은 미쳤기에 아내분이 정신줄을 단단히 잡고 계셔야 합니다. 그나마 조금이라도 정신을 차린 남편이 쪽팔림을 무릅쓰고 가정으로 돌아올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가정으로 돌아온 후 쭈뼛쭈뼛 하거나 도파민이 빠진 시간 동안은 예전과 달리 가정에서 겉도는 모습을 보일 겁니다. 그러다가 널브러져 있거나 눈에 눈물이 촉촉하거나 실현당한 인간인 양 그렇게 재수없는 행동을 당분간 할 겁니다. 너무 꼴보기 싫을 겁니다. 머리통을 후려 갈기고 싶을 겁니다. 근데 그냥 냅두셔야 합니다. 도파민이 빠져야 제정신으로 완전하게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이런 시간들을 보내고 나면 그때부터 남편은 자신을 기다리며 묵묵히 가정을 지켜준 아내에게 대한 고마움과 미안함, 죄책감 등으로 피눈물을 흘릴 것입니다. 후회의 눈물인 거죠. 반성하고 후회하는 남편의 모습을 보면 그제서야 아내분은 남편의 외도를 잡기 위해 참고 견디고 내달렸던 시간 동안 상처만 입은 나 자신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 아파했던 시간들, 혼자 인내했던 그 시간들을 생각하며 여기까지 온 나 자신이 가엾고 불쌍한 생각이 들 겁니다. 이때는 정말로 남편이 아닌 나 자신을 챙기셔야 합니다. 치유는 바람핀 남편들이 못해줍니다. 그나마 눈치를 살피고 잘해주려고 애쓰고 반성하는 남편이라면 아주 조금의 위로는 되겠지만 아내분의 상처를 치유하는 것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힘든 시간 이겨낸 아내분 자신을 스스로 칭찬해주고 맛있는 것도 나에게 스스로 먹여주고 이쁜 옷도 스스로 입혀주고 스스로 스스로 챙겨주세요. 하나둘 남편 중심이 아닌 내가 중심인 삶으로 아내분의 인생을 바꿔가셔야 합니다. 예전과는 달리 싸늘한 마음을 가진 것 같은 싸늘한 행동과 싸늘한 표정을 보고 남편은 또다시 피눈물을 흘리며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을 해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